14절 두 구절입니다. 신약성경 422페이지 성경 맨 뒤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3절과 14절 두 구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성경 맨 뒤에 요한계시록 22장 13절과 14절 다 같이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다 같이 말씀 제목 시작. 알파와 오메가. 예, 알파와 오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성탄절부터 시작해서 연말 연시가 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보다는 그거를 하나의 어떤 꺼리로 삼아서 막 유흥에 젖는 경우가 많이 있죠. 먹고 놀고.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성탄절은 물론이요, 이렇게 올 한 해의 마지막 날 그리고 새해 또 첫날을 또 송구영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게 귀하게 이 시간을 우리가 지내게 되는데, 그런 자리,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특별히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줄 분명히 믿습니다. 만약에 그런 질문을 드린다면 여러분 올 한 해 어떠셨습니까? 라고 그런 질문을 드린다고 한다면 아니 그걸 뭐 질문이라고 합니까? 라고 할 정도로 2024년도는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사자성어로 다사다난이라고 그러죠. 다사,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건들, 다사, 또 다난, 나는 어려울 난자죠. 그래서 막 어려운 일들도 많았다. 그러니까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쉽게 표현하면 2024년은 그야말로 일도 많고 탈도 많고 그야말로 연말에 이르기까지도 또 큰 사고가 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이 어울릴 정도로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것들이 심하게 망가져서 그야말로 더 고칠 엄두가 나지 않아 보일 정도죠. 그러다 보니까 올 한 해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이 과연 무색할 정도로 그런 힘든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우리가 보냈다는 것은 그 누구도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이죠. 이와 관련해서 또 여러 유행하는 말들 중에 하나가 TV에도 가끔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사람은 어떻게 쓰는 게 아니다? 고쳐 쓰는, 이게 바로 답이 나올 정도로 이런 말들이 굉장히 또 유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뭐 강력한 사건들도 많았고 또 흉측한 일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런 표현이 더 많이 들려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어떤 이렇게 부서진 도자기가 있다고 한다면, 이 그릇이나 도자기가 부서졌다고 한다면 이거를 조각난 것을 아무리 좋은 접착제로 떼워도 예전 같아요? 예전과 달라요? 예, 다르죠. 예전과 다르죠. 그것처럼 사람도 어떤 잘못이나 어떤 못된 습관을 버리고 이 사람 이제 새로워졌다라고 해도 그게 굉장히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이 심심찮게 들려오는 것을 우리가 많이 이제 심심찮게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곤 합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예, 하나님은 능히 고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고치기 어려운 영혼도 고쳐서 제자리로 돌려놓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더 새롭고 더 좋게 하시고도 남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예를 들면 막 그 고철 덩어리가 있어요. 막 찌그러진 냄비가 있고 막 고철 덩어리가 있어요. 막 냄새도 나요. 그런데 그런 고물이라도 그거를 용광로에 녹여가지고 다시 그 주물에 거기에 쇳물을 부어가지고 그거를 새로운 물건으로 재탄생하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찌그러지고 냄새나는 그릇이었는데 그거를 아주 더 훌륭한 그릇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권사님들, 돌아가신 권사님들 심방 가보면 집에 꼭 하나 요강들이 꼭 있었어요. 예, 꼭 요강들이 있었는데 그 깨진 요강 같은 거, 막 찌그러진 냄비 같은 것도 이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아주 광채나는, 아주 반짝반짝 광채나는 밥그릇, 국그릇, 수저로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즉 옛날의 고전의 상태보다 더 상상하지 못할 새로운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어땠습니까? 바울이 그렇게 됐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 괴롭히던 바울이 그렇게 됐죠. 그리고 베드로도 나 예수 그런 사람 몰라 했던, 역정을 내던 베드로도 완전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뭐 사형수들, 그리고 막 단군교회 교주였던 분도 지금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지금 전국을 간증하면서 전도하면서 다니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이 비봉 기독교연합회에 오셨던 그 김진규 스님도 나중에 변화받고 막 비구니들 또 승려들을 엄청나게 전도를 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거는 그 정도로 어렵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완벽하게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시키시고 귀하게 사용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 이미 새롭게 된 줄 믿습니다. 앞으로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더 광채가 나고 더 빛이 나서 그 빛을 보고 많은 영혼들이 새 생명을 얻는 새로운 피조물로 함께 그 거듭남에 동참하는 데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이렇게 이야기해도 믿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전지, 모든 것을 아신다. 전능, 못할 것이 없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이것을 내가 온전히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온전히 믿자. 끝까지 믿자. 언제까지 믿어요? 끝까지. 2024년 우리가 1월 1일에 시작해서 12월 31일까지 믿었던 것처럼 2005년도에도, 2005년도가 아니라 2025년도에도 끝까지, 더 나아가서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믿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응답이 그 믿는 자들의 것인 줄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찍이 맹인들에게, 안 못 보는 그 맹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28절에 우리 다 같이 시작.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 예수님이 그랬죠. 믿느냐? 내가 고쳐줄 거 믿어? 그러자 그 맹인들이 앞도 못 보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주여 그러하오이다. 즉 믿는다는 얘기죠. 그들이 믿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믿음에 응답하셔서 도저히 불가능했던 일, 맹인이 눈을 뜨는 그런 기적의 주인공이 된 것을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안목도 더 넓혀주시고 우리의 어두웠던 눈도 밝게 뜨게 하셔가지고 그 예수님께서 오늘 나에게, 따라서 합시다. 나에게 새 일을 이루신다. 나에게 새 일을 이루실 것을 믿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믿음대로 역사하실 것을 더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까 이 두 가지 단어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바로 알파와 오메가로 표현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은 신약 성경이 이제 그리스어, 헬라어로 기록이 됐는데 그 신약 성경에 헬라어 알파벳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나가고 영어는 A, B, C, D 나가는데 히브리어는 알파, 베타, 감마 쭉쭉 나가서 오메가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알파, 빨래집게 같이 생겼어요. 그 알파, 영어 A하고도 비슷하고요. 오메가 이렇게 생겼는데 예수님을 이렇게 헬라어의 첫 철자, 그 다음에 오메가 마지막 철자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첫 글자 또 마지막 글자. 근데 이것은 이미 우리가 요한계시록 22장을 오늘 봤는데 이미 요한계시록 시작하는 1장에서 1장 8절에서 이 표현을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사용하신 거예요. 즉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사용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또 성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된 권세를 가지신, 결국 심판주로 오실, 그래서 저 예수님 그림이 이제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 그림이죠. 그래서 심판주로 오실 성자 하나님을 알파와 오메가로 또 표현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우리 1장 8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알파는 제가 저 글로 표현해 놓은 것처럼 제일 첫 글자다 보니까 처음, 시작, 출발, 그리고 제일 뭐 앞에 있으니까 우두머리, 리더, 그래서 어떤 권세, 그리고 가장 근본이 되는 원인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메가라는 말은 이제 나중으로 표현이 되는데 어떤 공간과 시간의 맨 끝, 그 다음에 어떤 목표, 우리가 골이라 하죠. 축구할 때 골을 넣잖아요.
이제 목표는 골을 넣는 거죠. 그래서 골, 목표, 목적, 결론, 종결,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오메가라는 그 의미는 이 회전하다, 회전하다에서 이제 파생이 됐어요. 그 A부터 이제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갔지만 또 다시 A로 연결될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시작이요 나중이라. 시작하시는 분이지만 또 마지막인데 마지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또 다시 영원으로 또 시작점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신 것 같았지만 또 부활하셨잖아요. 또 새 생명으로 시작됨을, 그리고 우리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됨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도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천국 생활에 또 새로운 시작으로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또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알파요 오메가인 것입니다. 처음이요 나중이시고 시작인 동시에 끝이신, 그리고 완전하시면서도 영원하시며 시공을 초월하시고 이 모든 능력과 권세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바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냥 예수님 기도 대충대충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무슨 주문처럼 하는데 주문이 아니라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처음이요 나중이신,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그 능력 있는, 그리고 심판주가 되시는 성자 하나님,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놀라운 은혜와 응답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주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로는 그 예수님, 성자 하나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우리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1번 시작, 일한 대로 갚으신다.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우리 주님은 언젠지 모르지만 우리가 생각지 못한 때에 속히 오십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주실 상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졸업식 때 남들 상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기분이 좋습니까? 좀 서운합니까?
네, 서운하죠? 그래서 요즘은 상을 다 주더라고요. 전에 한번 초등학교 이렇게 졸업식 같은 데 가보니까 이 애는 도대체 줄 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어떤 상을 주냐면 사뿐사뿐 걷기상. 이 아이는 뛰지 않고 사뿐사뿐 걸었으므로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상을 주는 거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그랬습니다. 여러분에게 예비된 상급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따라서 합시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 일한 대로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일한 대로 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세상을 보세요. 일하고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일해서 받긴 받는데 좀 서운할 때가 있죠. 내가 이 정도 일했으면 이만큼 받아야 되는데 좀 덜 받은 것 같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임금을 떼어먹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내가 충분히 고생한 만큼 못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불공평 보이잖아요. 저 사람은 막 대충대충 했는데 더 많이 받고, 세상은 막 불공평하고, 세상 사람들은 내 마음과 내 노력을 제대로 100% 알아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 알아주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은 다 완벽하게 아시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정말 얌체 얌생이가 잘 되고 성실한 자가 막 힘들기도 하지만 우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다 아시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일한 대로 갚으시는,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7절 보니까 시작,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아요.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고 온전한 완벽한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냥 단순한 공포 두려움이 아니라 경외하는 그 두려움으로 우리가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완벽한 심판의 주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우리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은 2번 시작, 예수님은 완전하신 심판주시다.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이미 앞에 밝힌 바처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으로 심판주로 재림하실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하실 때 적당히 대충이 아니라 확실하시고 완벽하게 심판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인 동시에 약속의 말씀에 입각해서 완전한 심판을 이루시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사실 우리 모두 그 심판을 정말 당해낼 재간이 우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가를 다 짊어지셨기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온전히 죄 씻음 받고 새 생명의 기쁨을 드리고 또 상급을 받게 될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편 그런 부분도 있죠. 아, 세상에서는 제대로 심판 안 받고 들키지 않고 자기 죄악을 숨기거나 또 자기 죄만큼 그 제대로 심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나. 실제로 어때요? 세상에선 죄악을 숨기고 감추고 죽을 때까지도 거기에 대한 그 대가를 치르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 미해결 사건, 물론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그래도 도저히 해결 안 될 것 같은데 해결됐잖아요. 그러나 그 외에도 저 개구리 소년 그 실종 사건도 아직도 해결이 안 됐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미제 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뉴스에도 보면 학폭을 비롯해가지고 학교 폭력을 비롯해서 피해자들이 정말 오히려 억울하게 떠나가야 되고 피해 다녀야 되는 그런 슬픈 현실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완벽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세상에서 죄를 짓고 들키지 않았다고, 죽을 때까지 들키지 않았다고 안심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다 헛수고 헛생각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 주님께서 모든 억울함, 우리 살다 보면 억울할 때 있잖아요. 속상할 때 있잖아요. 저도 뭐 그런 경우를 전에 군 생활할 때나 뭐 당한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속상하고 억울하고 안타깝고 정말 불확실하고 갑갑하고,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왜? 우리 예수님께서 완전하고 완벽한 심판을 통해서 아주 속이 뻥 뚫릴 정도로 속 시원하게 해소하실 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합시다. 염려하지 말자. 갑갑해하지 말자.
예, 바로 우리 주님이 완벽한 심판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이냐? 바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세 번째 시작. 성결함으로 권세를 누리자. 아멘. 어떤 권세냐? 14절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저 천국에, 저 하늘의 성에, 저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생복락을 누릴 권세를 우리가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죄로 인해서 우리 예복이 더러워졌다. 이 두루마기는 이 옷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막 그것이 그 예복이 더러워졌을 때, 즉 우리의 심령의 옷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더러워졌을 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서 우리는 깨끗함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이 더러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너무 부자라서 빨래 안 하고 그냥 버립니다. 그게 아니죠. 옷이 더러워졌으면 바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깨끗이 빨아서 다시 세탁기에 돌려서 다시 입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가 때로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또 죄를 짓다니. 아, 내가 너무 부족해. 아, 내가 또 더러워졌어. 나는 이제 망했어. 나는 이제 포기할래. 여러분, 영생을 포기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옷이 더러워졌으면 다시 빨래를 하든 세탁기에 돌리든 다시 깨끗이 하고 입듯이 우리의 두루마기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운 모습들이 다시 발견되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다시 깨끗이 하고 생명나무 영생으로 나아가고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그 기쁨, 그 특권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이 물론 죽어서 나중에, 물론 죽기 전에 주님 오실 수도 있고 또 죽어서 천국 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마냥 그때까지 우리는 그 천국을 기다려야 되는 것인가? 물론 그때를 우리는 사모하며 기다리기도 하지만 바로 지금도 날 깨끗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심으로 인해 내 마음속에는 이미 천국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천국을 찬양하고 미리 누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제가 그런 비유 많이 했잖아요. 뭐 대학교 입시든 뭐 회사 입시든 면접을 봤을 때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일주일 있다 출근해. 또 일주일 있다가 입학해. 그러면 우리가 이미 합격을 했으면 출근 날까지 일주일 남았으니까 그냥 시무룩하게 지낼까요? 그렇지 않죠. 여기저기 자랑하잖아요. 아, 나 합격했어. 자랑하고 그걸 미리 누리잖아요. 아직 입사 안 했는데도 합격 통지만 받아도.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고 또 천국의 자녀로 이미 말씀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는 이미 천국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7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예, 아멘. 따라서 합시다. 천국은 내 안에 있다. 예, 어떤 뭐 드링크 광고에 보면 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렇게 하는데 천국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 공로를 믿는 믿음으로 그 성결함, 깨끗함을 회복해서 천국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림의 떡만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영생하게 하시는, 영생토록 하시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아멘해서 구원에 이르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 우리가 돌아보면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단추를 잘 꿰었어야 되는데 이게 엉망이었네. 첫 단추를 잘못 꼈네. 아니면 중간을 잘못 낀 것 같아. 올해도 이런저런 실수, 또 우리가 잘못 저지른 일들, 또 죄들도 있을 겁니다. 누구라도 다 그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추가 잘못 꼈으니까 이걸 그냥 다 확 뜯어버려야 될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하나 다시 풀어서 다시 제대로 꿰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어떤 부족한 결함이나 죄과가 있어도 그걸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나의 두루마기를 빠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2024년과 2025년을 동시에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2025년이 됐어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2024년이냐 2025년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저 단순히 지금의 몇 년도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24년이든 25년이든 2030년이든 어느 때든지 내 심령 가운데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께서 내 심령 가운데 계셔서 내 마음에 왕노릇을 하고 계신가 아닌가? 아직도 내가 왕노릇하는가? 아니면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주님 왕노릇하는가? 그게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 때문에 근심하는가? 아니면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는가?
과연 내가 성결한 두루마기를 입고 있는가 아닌가, 그게 더 중요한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2025년이 되었는데 아무쪼록 2025년 새해는 뭔가 거창한 거, 뭔가 거창하고 두루뭉실한 것보다는 좀 소박해 보여도 말씀 한 장이라도 더 읽겠다, 한 줄이라도 더 읽겠다, 좀 더 정성 다해 예배드리겠다, 좀 더 짬을 내서 기도 몇 분 더 하겠다, 한 명이라도 내가 어떻게 인도하겠다, 이런 다짐과 작은 실천부터 차곡차곡 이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해 첫 시간을 예배로 드리는 여러분은 이미 첫 단추를 잘 꿰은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첫 단추를 잘 꿰었다. 예, 이제 마지막 단추까지도 이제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의 은총을 힘입어 하나하나 아름답게 꿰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